배고픔입니다. <목소리도 다음> 페레 차량은 벤츠 S50 차량입니다. 2022년 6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1만3000km를 사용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페레티 시스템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핸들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입니다. 펀치 컨트롤 펀치 스포트 핸들 이 6판입니다. 1판입니다. 상총 주행거리는 3만 928km입니다. 헤더 디스플레이입니다. 샌드 푸시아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표입니다. 터라마 전루터입니다 짜서, 다시 했습니다. 짜서, 5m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동그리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